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. 숙제 내온 거 내일까지 해보세요. 네.
네. 아니, 숙제를 이렇게 맨날 내주면 힘들어서 어떡하냐?
야, 우리 내기에서 이긴 사람 거 숙제해주는 거 어때?
내기에서 숙제를?
어, 하자, 하자.
그래, 좋아. 뭘로 내기할까?
동전 앞면 뒷면으로 하자.
그럼 난 앞면.
그럼 난 뒷면으로 한다. 던질게.
아싸, 앞면이다. 내 숙제 잘해와.
아, 숙제하기 싫어가지고 내기하자고 했더니 내가 다 하게 생겼네.
우리 매점이나 가자.
그럼 우리 내기에서 매점 사기 할래?
또? 아, 그만해.
아, 너가 이겨서 내가 숙제하기로 했잖아. 한 번만.
아, 알았어. 근데 이번엔 뭘로 내기할래?
가위바위보.
그래, 좋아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아싸, 또 이겼다. 재현아, 잘 먹을게. 빨리 와.
또 졌잖아. 같이 가.
우리 학교 매점은 좋은데 계단이 너무 많아. 그치?
이거라도 이겨야겠다. 우리 내기에서 진 사람이 업어주게 할래?
내기 좀 그만해.
네가 맨날 이기니까 나도 한 번쯤 이겨야 될 거 아니야.
이번에는 그냥 네가 이긴 걸로 해. 내가 업어줄게.
아, 정정당당하게 해야 재밌지. 빨리.
아, 알았어. 뭐 할 건데?
사다리 타기. 당첨 걸리면 업어주는 거야. 너 몇 번 할래?
나 2번.
그럼 난 1번 간다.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.
아싸, 내가 또 이겼다. 빨리 업어. 자, 가자.
아, 너 나중에 한 번 더 해.